안녕하세요. 네, 이방사의 똘똘입니다. 오늘 저희가 그 현장에 왔는데요. 이 현장이 어떤 현장인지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. 여기 나오신 이사님을, 네, 이사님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<laughs> 네, 안녕하십니까. 네.
네, 이사님, 여기가 어떤 현장이죠?
여기는 저희 회사의 modular 공장입니다. 제작 공장.
네, 회사 이름?
네. M3 시스템즈. 네.
네, 소비자분들께서는 조금 익숙하지 않을 거예요. 저희가 이제 목조주택을 짓는데 공장에서 다 지어서 나가는 겁니다. 예, 한번 현장 보면서 장점도 보고 이것저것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지금 요 정도 상태면은 지금 얼마나 완성이 된 건가요?
지금 골조가 끝난 상태라서요. 이 정도면은 한 40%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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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 바닥 단열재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, 네.
아, 지금 이게 좀 초기 단계죠?
공정으로 치면 한 3분의 1 정도 진행된, 네, 상황입니다.
네. 아, 3분의 1 정도? 지금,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부분 부분 지어서 나중에 거기서 현장에서 합치는 건가요?
맞습니다. 네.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이제 2층이 되는데 총 모듈은 3개입니다.
아, 네. 네. 네.
네, 3개로 이제 나눠져서 현장에 가서 이제 조립해서 이제 완성이 될 겁니다.
네. 아, 그럼 이 칸에 있는 게 지금 한 집.
그렇죠. 지금 보면 저기가 1층, 여기가 2층.
아, 네. 아, 네.
모듈 개수도 1층이 3개, 2층이 3개, 총 6모듈로 구성되어 있고, 이 집의 연면적은 43평.
어, 아, 네.
네.
아, 요 도면이나 이렇게 그 고객이 먼저 볼 수는 있는 건가요? 3D 이런 걸로?
가능합니다. 저희는 처음에 이제 계획 잡을 때부터 3D로 다 작업을 해서 드리고, 네, 맞춤형 설계를 해드리기 때문에, 네, 디자인도 고객에 맞춰서 다 해드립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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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이 공장에서 그 내부 인테리어까지 다 끝내고 출발하는 건가요?
네. 맞습니다.
와,
내 외부 마감까지 다 해서, 그러니까 공장에서 한 80%는 해서 갑니다.
네. 아, 진짜요?
그럼 현장에서 딱 조립해서 이제 조인 부분만 다시 마감해서 그러니까 거의 마무리하는 구조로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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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현장 가서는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?
현장에서 설치하고 한 20일.
20일?
네, 그러면 집이 완성이 됩니다.
와. 그러면은 갑자기 그 주변 사람들 깜짝 놀라겠네요?
아, 깜짝 놀랍니다.
<laughs> 갑자기 집이 딱 생겨가지고.
네, 네, 아침에는 없었는데 저녁에 와보니 집이 있습니다.
요즘에 목재도 여러 군데서 들어오잖아요.
네네.
요 목재는 어디서 들어오는 건가요?
저희는 지역에, 네, 삼보목재.
네.
<laughs> 네, 네.
아, 삼보목재에서? 그러면 이게 이제 수입이 어디 건가요?
저희는 대부분 북미산을 씁니다.
아, 북미산.
네, 유럽산이나 북미산.
네. 그 목재가 지금 좀 깨끗해 보여요.
네. 아, 품질 좋습니다. 네.
아, 조립을 하잖아요.
네네.
그러면 이제 현장에서 하는 것도 있고 공장에서 하는 건데 좀 장점이 있나요?
네. 장점은 현장 대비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고, 네, 균일한 품질을 확보할 수 있고, 공장은 24시간 가동을 하기 때문에 공기를 확 줄일 수가 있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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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네. 네.
네.
그래서, 저는 이제 현장에서 짓는 걸 많이 봤는데, 이게 비 오거나 눈이 오면, 네, 스톱된 것도 있고, 꼭 입주민이 와가지고, 건축주가 와가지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.
네네. 스톱이죠. 현장 스톱이죠. 네. 맞습니다. 네.
이거 비 맞아도 괜찮나요?
그렇죠. 대부분. 네.
<laughs> 그러면 강구조는 이제 어떤 주택을 지을 때 이걸 쓰는 거예요?
이건 뭐 고객의 취향입니다. 네. 강구조를 원하시는 분들은 강구조를 해드리고, 목구조를 원하시면 목구조를 해드리고, 네.
나는 경량 목구조는 좀 불안하다. 더 튼튼하게 짓고 싶다.
그렇죠. 대신, 2층 이상 3층 건물이 되게 되면 강구조로 가야 됩니다. 가야 되고, 네.
3층으로 지을 때는?
네, 강구조로 가야 됩니다.
그럼 이 강구조랑 이 목구조랑 했을 때 건축비 차이가 많이 나나요?
네. 차이가 납니다. 강구조가 좀 더 비쌉니다. 목구조 대비 한 20% 정도? 네.
근데 저는 제가 살고 있는 집이 지금 2층에 다락까지 3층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솔직히 경량 목구조로 쓰는데 큰 불편함은 없는데.
네. 그렇죠.
예, 예.
주택으로 쓰기에는 뭐, 목구조가 좋습니다.
<laughs> 그쵸.
<laughs> 네. 네.
예, 따뜻하고, 예, 예, 별로 안 생기고, 예, 여름엔 시원하고, 예, 그런 장점이 있더라고요.
네. 별로 안 생깁니다. 목구조. 네. 네.
그럼 이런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. 아, 저 오늘 땅 샀거든요?
네.
근데 인허가 2달 걸린대요.
네.
계약해도 되나요?
아, 되죠. 저희는 인허가 과정과 상관없이 공장은 가동되고 공장 안에서는 집을 짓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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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주택 허가만 확실히 난다면 설계 도면만 있으면 그냥 바로 의뢰하면, 그러면 저 이제 허가 났어요.
지어놓고. 네. 있으면 지어놓습니다. 네. 지어놓습니다.
토목공사 끝났어요.
네. 그럼 그때 집이 나갑니다.
그러면 바로 설치인가요? 그러면 내가 땅 사고
네.
진짜 3, 4개월 만에
뭐, 그렇죠.
이런 모듈 주택은 아파트 팔고 다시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네.
그래서 아파트를 잔금 기간을 한 3개월에서 6개월만만 잡아놓으면 바로 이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네.
네, 그게 장점일 것 같아요.
장점입니다. 기술력이 확보된 이제 modular 시공업체이기 때문에 저희는 뭐 설계부터 다 합니다.
네.
네. 토목도 파트너사가 다 있어서 토탈로 저희한테 맡겨주시면 다 해드립니다. 네.
네. 자세한 사항은 저희가 링크 첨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이천에서 방구할 땐 이방사.